우리 이번 사안에서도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 되었던 전 남자친구는 수사가 시작되니까는 자살을 해버렸잖아요. 그냥 하찮게 살다가 하찮게 갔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변호샤들입니다.
아, 네, 세 분 바쁜데 제가 좀 급하게 좀 모셔봤습니다. 그 이번 쯔양 사건 좀 보셨나요?
네, 지금 계속 보고 있죠.
진짜 너무 이거 심각한 사안인 것 같은데 세 분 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좀 법조인으로서는 무기력함을 느낀 것도 사실이거든요. 사실 혼자 오랜 기간 고통을 받으셨을 텐데 내가 사법적으로 조력을 받더라고 하더라도 해결될 수는 없겠구나 하는 일종의 그런 취지가 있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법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의 안타까움들을 본인이 해결해주겠다라고 등장했던 게 사실 이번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뒤에서는 이렇게 악용해서 본인들이 실리를 취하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게 좀 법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는 좀 복합적인 감정이 들게 하는데,
지금 이 순간에 협박을 좀 받고 있지만 어디에 좀 말씀드리지 못하고 끙끙 앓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저 그분들께 어떤 조언을 드릴 수 있을지 여쭤보게 됐습니다.
지금 문제된 당사자들끼리는 녹취록을 공개를 하고 서로 이제 해명을 하고 사실관계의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참 인간으로서 하지 못할 짓이죠. 타인의 상처를 가지고 금품을 달라 직접적으로 요구를 하는 것 자체가 참 사람으로서는 못할 짓인데 요즘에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참 직업상 나쁜 놈들을 매일 보지만 항상 새로운 나쁜 놈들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임 변호사님은 이번 피해자분 유튜브 굉장히 잘 보고 계셨잖아요.
평소에도 이제 밝으셔가지고 많이 봤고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그 영상들을 통해서 힘을 얻었을 것 같은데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과거부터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상대방의 약점을 이제 빌미 삼아서 뭐 금품을 갈취하는 일들은 종종 있었던 것 같고, 과거에 연예계 루머를 전달하였던 이제 채널 운영자가 연예인들을 이제 협박을 하다가 결국엔 이제 역으로 공격을 당하고 소송을 당해서 궁지에 몰리니까 뭐 극단적 선택을 한 사례도 있었고요. 뭐 최근에는 이제 유명 야구 선수분이 협박을 당해서 뭐 수억 원 이상을 갈취당한 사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또 이제 이런 일들이 더 빈번해지고 있는 것 같고요.
SNS가 많이 발전이 되면서 대중들에게 노출되는 직업들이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오히려 악이용해서 이렇게 좀 금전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우선 가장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설령 그 내용이 뭐가 됐더라도 상대방의 치부를 약점 잡아서 금품 등을 요구하는 것은 법에서 명확하게 금지하고 있는 그 범죄 행위이고 그 처벌 수위 또한 낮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지금 각자 본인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녹취록들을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뭐 실체적인 진실 내지는 진짜 사실관계는 수사기관에서 밝혀주겠지만, 현재 이제 의심받고 있는 혐의들이 사실이라면은 이 경우에는 이제 공갈죄로 처벌받게 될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종 공갈 협박이라는 단어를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공갈죄 안에 협박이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협박죄에서 협박이라 함은 이게 일반적으로 듣는 사람이 공포심을 느낄 만한 해악을 고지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사실 그 방금 한 문장 안에도 굉장히 많은 법리들이 함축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맥락에서 좀 살펴볼 만한 것은 이때 해악의 고지가 본인의 권리 행사의 수단으로 행해졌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나 방식이 사회 통념상 위법한 수준에 이르른다면 죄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려운 말로 써있지만 권리 행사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민으로서 어떤 범죄 행위를 신고하고 고발하는 것도 국민의 권리죠. 근데 그것이 사회 통념의 범위를 넘어서는 순간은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너가 과거에 잘못한 일을 알고 있으니 이거를 내가 경찰에 신고해서 너를 처벌받게 하겠다, 혹은 고발해서 처벌받게 하겠다, 그게 싫으면 나에게 돈을 달라 하는 것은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도 협박 행위를 통한 이제 금품 갈취가 있었던 사안인 것으로 보이는데, 공갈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갈죄는 협박죄에서 한 단계 더 넘어간 건데요. 협박 등을 통해서 돈을 이제 받아내게 되면은 공갈죄가 성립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금전이 아니라 뭐 재산상 이득을 얻게 돼도 공갈죄가 성립을 하게 되고요. 그럼 이제 만약에 내가 상대방한테 금품을 요구했는데 상대방이 이를 응하지 않았, 이 경우에 그럼 처벌받지 않느냐라고 하시면 네, 미수죄가 돼서 공갈 미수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공갈 미수죄도 원칙적으로는 공갈죄랑 동일한 형량으로 처벌을 받기 때문에 절대 죄질이 가볍지 않습니다.
스스로 멈춘 경우가 아니라면 미수에 그쳤더라도 나쁜 놈인 건 똑같으니까 똑같이 처벌한다는 그 법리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가장 최근 사례로는 모자가 연예인이 이제 도박하는 사진을 가지고서 제보하겠다, 안 그러면은 3천만 원을 달라라고 이렇게 요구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연예인이 이제 이걸 거부하였습니다. 주지 않았는데요. 결국에 법원에서는 그 모자를 각각 공갈미수죄랑 공갈미수 방조죄로 인정을 하였고요. 1년 6개월의 실형을 내렸습니다. 각각.
이번 사안에서도 계속 공방은 오고 가고 있지만 일부 공개된 녹취록 부분들에 의하더라도 특정한 유튜버 무리들이 다른 사람들의 약점을 빌미 삼아서 이제 금전을 좀 지속적으로 받아왔고, 서로 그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돈을 받지 않더라도 그 금액이나 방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막 조언도 해주고 이제 그랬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 이번 경우 같은 경우에도 돈을 직접 받은 사람이나 그 돈을 나눠 가진 사람들은 공갈죄의 공범으로 처벌받게 될 것이고, 뒤에서 이걸 조언해주고 조력해주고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또한 방조범으로 혹은 교사범으로 처벌받게 되겠죠.
정리를 하자면 공갈죄의 경우에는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경우에 성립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이 해당하는 것을 요구하지 않거나 혹은 정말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더라도 협박이 있으면 협박죄가 성립을 하고요. 이게 또 다른 사례인데 연예인 친언니 분한테 협박을 하면서 연예인을 만나게 해달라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실제로 징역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쯔양의 팬으로서 너무 안타깝게 이 사연을 좀 봤는데 누군가에게나 이런 상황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누군가 연락 와가 저한테 이렇게 협박을 한다면 좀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할까요?
네, 이제 증거 확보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증거가 확보가 잘 돼 있으면 나중에 이제 수사기관한테 도움을 요청할 때도 훨씬 수사기관이 조력을 드리기가 편합니다. 이제 특히 유명인 분들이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일상적으로 하실 것 같은데요. 통화 녹음을 꼭 해주시는 게 좋고, 뭐 핸드폰에 그런 기능이 있다면 자동 녹음 기능을 켜놔서 상대방이 어떻게 협박하거나 이런 내용들 잘 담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협박하는 내용이 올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제 이거 보고 너무 놀라거나 아니면 두려워서 그런 내용을 이제 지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지우지 마시고 잘 남겨놓으시고 뭐 캡처까지 해놓는 게 좋습니다.
결국 형사 소송은 증거 싸움이니까요. 저도 그런 의뢰인들이 좀 있었어요. 막 볼 때마다 심장이 벌렁벌렁해서 그냥 지워버렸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협박을 했는지에 대한 입증을 하는 것이 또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런 증거들을 잘 수집해 놓는 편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처음에 연락할 때 이런 협박범들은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본인들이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나 그냥 뭐 이런 거 알고 있다 뭐 이런 말이 들리던데 했을 때 거기에 반응하지 마시고, 그래서 뭐 왜 연락했냐, 어쩌라는 거냐 라는 식으로 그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범죄 행위를 하는 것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녹음이나 문자 메시지 같이 증거를 확보를 하시면 저희가 고소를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고소를 진행하시려면 고소장도 써야 되고 출석을 하셔서 진술도 하셔야 되는데, 이게 막상 아무리 멘탈이 좋으시고 강하신 분들도 이렇게 협박성 전화를 받으면 정말 마음이 많이 안 좋아서 이게 정신적으로 안정을 취하시는 게 정말 급선무거든요.
내가 고소를 한다고 했을 때 제일 두려워하시는 게 상대방이 그럼 그에 대한 보복으로 내 비밀을 누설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상대방을 처벌하는 게 주 목적이 아니라 내 비밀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막상 이제 그런 협박범들이 수사기관 앞에 서게 되면 되게 작아집니다. 수사기관 앞에서 이제 경찰이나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데 거기서 더 협박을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로 비밀을 누설해버리는 사람들은 사실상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사안이 너무 중대해서 얘 가만히 놔두면은 진짜 비밀 누설하고 큰 피해를 줄 것 같다 이런 경우에는 긴급체포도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핸드폰 압수도 당할 수 있고 구속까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비밀을 지키기에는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해를 보고 있는 경우에 그것을 꼭 싸매고 아 왠지 나의 치부가 드러날 것이 두려워서 계속해서 음지화하는 것보다는 거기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는 편이 좋다는 그 취지의 말씀이신 거죠. 왜 옛날에 그 미국 대법관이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최고의 살충제는 햇빛이다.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음지로 가져가지 마시고 이제 양지로 드러내는 방법도 고려를 해보시라 하는 취지이고요. 실제 우리 이번 사안에서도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 되었던 전 남자친구는 수사가 시작되니까는 자살을 해버렸잖아요. 그냥 하찮게 살다가 하찮게 갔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그분도 그렇게 갔고, 거기 몰려서 부스러기라도 좀 없나 하고 돈 받아가고 했던 사람들이 물론 뭐 아직 그렇다고 밝혀진 건 아니지만요. 오히려 녹취록이 공개되니까 아 나는 쯔양을 위해서 했다, 쯔양의 편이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결국 음지가 아니라 양지로 이슈가 됐기 때문에 그들이 모두 태도를 바꾼 것이죠. 이것처럼 이제 혼자서 끙끙 앓으시기보다는 적절한 대처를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상대방이 결국에 협박죄나 공갈죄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민사적으로 상대방의 불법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대방의 협박에 의해서 금전을 교부를 하셨다 하면은 이것도 돌려받으실 수 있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 때문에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해를 많이 보셨을 텐데 피해에 대한 위자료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민사적으로도 권리를 행사하실 수 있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법적인 얘기들을 이렇게 쭉 나열하긴 했지만 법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만능 열쇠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거는 저희 이해관계가 엮인 일이라서 뭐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가장 나은 방법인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신뢰가 많이 요즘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뭐 저희 세대 내지는 선배 세대의 잘못이 이렇게 쌓여서 그렇게 사법에 대한 불신을 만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문가도 아닌 사람들에게 이렇게 뭔가 많은 권리를 주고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악영향이 무엇인지가 이번에 좀 드러나지 않았나 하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계속 노력해야겠죠. 저희 법조인으로서 최대한 그런 신뢰를 회복할 수 있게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주변에 아픔이나 고통이 있다면은 그걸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좀 수면 위로 올릴 수 있도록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노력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입니다.